상대방이 이분이 1, 20만 원짜리 그 핸드폰 이어폰을 가지고 왔는데 가지고 온 것도 잘못이지만 자, 상대방이 100만 원 합의금 내놓으라고 한다. 예. 어차피 절도 한 부분에 대해서는 처벌은 받습니다. 예, 합의한다고 뭐 그게 경미해지지. 예. 이럴 경우는 상대방이 너무 과한 합의금 볼 때는, 합의금을 요구할 경우는 이어폰 가격이 10몇만 원이면은, 예. 자, 통상 공탁을 하고 이어폰 가격이 새 거가 10몇만 원 한다. 이 부분 금액을 공탁하고 법원 공탁계가 있어요. 상대방 이름으로 공탁하고, 예. 그 다음에 공탁서와 함께 뭐 변호사 의견서가 있으면 더 좋겠다. 예. 이 금액이 얼마 얼마고, 예. 이렇게 해서 10만 원 하고 뭐 10몇만 원 하고 위자료 쪽으로 해서 얼마 이렇게 해서 추가로 다 얼마 정도 하면 될까요? 라고 해가지고 변호사 의견서를 검찰에 집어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 봐야 뭐 의견서 뭐 30만 원에 예, 3, 40만 원 하겠지. 예. 그리고 저기 뭐야, 피해 10몇만 원 하고 뭐 위자료 한 10만 원 잡고 그래도 100만 원 안 되죠. 예. 그렇게 해서 해결하는 게 낫고요. 어차피 처벌은 받아요. 네. 처벌은 받으니까 예. 그래도 그 정도 공탁을 하고 처벌 받으면은 예. 초범이면은 뭐 기소유예도 나오겠죠. 충분히 그런 걸 노려야 돼요. 예. 이미 피해 변상이 일정 부분 됐다고 판단할 수 있게끔 예, 그렇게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. 뭐 말도 안 되는 거 있잖아. 일전에 저 누구야, 몇 천만 원씩 합의금 내놓으라고 하면은 예, 변호사하고 해서 이거 피해가 어느 정도 났을 것 같은 걸 예상해가지고 예, 공탁을 하는 방법이 제일 좋아요. 예. 합의 안 되고 어차피 처벌 받는다면은 예, 미쳤다고 그걸 다 줘? 예? 돈이 썩어? 예, 절대 그러지 말고. 이런 사안은 얼마 되지 않아서 변호사가 의견서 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얼마 안 비싸단 말이에요. 복잡한 것들이 있어. 예. 그 막 의견서 나가면은 예, 100만 원, 200만 원 이래요. 예. 그거는 그렇고, 근데 이거는 이 정도면은 예, 그렇게 금액이 많지 않으니까 보시고, 정 할 데 없으면은 저한테 구독자가 물어보시는 거니까 우리 와이프 사무소 법률사무소 아신, 저는 거기를 추천합니다. 우리 와이프 하는데 야 어디 가서 브로커 사무장들한테서 뒤통수 맞고 막 그렇게 하는 데를 제가 추천하겠습니까? 내 얼굴이 있는데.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